코스피 0.5% 올라 2,790대 회복, 코스닥도 상승. 코스피가 3일 금융주와 2차전지주 강세에 힘입어 2,790대를 회복했습니다. 이날 코스피는 전장보다 13.15포인트, 0.47% 오른 2,794.01에 장을 마쳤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16.28포인트, 0.59% 오른 2,797.14로 출발해 오름세를 이어가다 장중 하락세로 돌아섰으나 이내 다시 상승 전환했습니다. 이날 오후 3시 30분 기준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날보다 2.4원 오른 1,390.6원에 거래되며 약 두 달 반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892억 원, 1,791억 원을 순매수하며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개인은 2,597억 원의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외국인은 코스피 200 선물시장에서 장 초반 순매도세를 보였으나 장중 매수 우위로 돌아서며 장 마감 시점 1,614억 원에 순매수했습니다. 국내 증시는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산재한 가운데 2차 전지주와 금융주 강세에 상승 압력을 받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만 원화 약세의 상승폭은 제한됐습니다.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인플레이션 둔화 진전을 확인했다고 발언하면서 금리 인하 기대 심리가 유입됐다며 다만 장중 원화 약세가 강해지면서 증시 상승 탄력은 제한됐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간밤 테슬라 주가 급등에 LG에너지솔루션이 4.22%, 포스코홀딩스가 1.37%, LG화학이 1.98%, 삼성 SDI가 4.27% 등 2차 전지주가 일제히 올랐습니다. 이날 기획재정부가 주주환원 확대 기업에 대한 법인세 감면 혜택 등의 밸류업 세제 방안을 공개하면서 KB금융이 1.44%, 신한지주가 3.23%, 하나금융지주가 2.7% 등의 금융주도 줄줄이 상승했습니다. 아울러 장 초반 하락하던 SK하이닉스가 1.72%는 장 후반 반등했으며 현대차가 1.28%, 기아가 0.08% 등 자동차주도 올랐습니다. 삼성전자는 전장과 동일한 가격에 장을 마쳤으며 셀트리온이 마이너스 1.46%, 네이버가 마이너스 0.06%, 한미반도체가 마이너스 1.07% 등을 내렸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금융업이 1.05%, 전기전자가 0.95%, 철강 및 금속이 0.49% 등이 올랐으며 의료정밀이 마이너스 2.18%, 섬유의복이 마이너스 1.78%, 음식료품이 마이너스 1.19% 등을 내렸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6.19포인트, 0.75% 오른 836.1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3.07포인트, 0.37% 오른 832.98로 출발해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이 1,904억 원을 순매수했으며 개인과 기관은 각각 500억 원, 1,281억 원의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4.66%, 에코프로가 7.67% 등 2차 전지주와 삼천당제약이 8.99%, 펄어비스가 1.04% 등이 올랐습니다. HLB가 29.95%는 간암 신약의 미국 식품의약국 승인을 재추진한다는 소식에 상한가로 장을 마쳤습니다. 알테오젠이 마이너스 1.52%, 셀트리온제약이 마이너스 2.13%, HPSP가 마이너스 4.69%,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마이너스 3.87% 등은 내렸습니다. 이날 하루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10조 1,610억 원, 9조 4,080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